뭐 통화 좀 하고 싶다 하던 게 백오십만 원 내놔라 그 소리입니까?
백오십이 아니라 자기가 진행했을 때 우리 어차피 시스템 알고 계신 거죠?
예. 예.
어떻게 진행이 되시는지.
아니, 시스, 시스템은 그래. 그쪽만의 시스템 아니에요. 교과서도 없는 시스템. 예? 사장님.
사장님,
육백오십만 원 빌려주시가 구백구십육만 원 받았으면 된 거 아니에요?
사장님, 아, 들어보세요.
예.
왜 따지고 드세요?
아니, 그러니까 애가, 예?
제가 공격적으로 말씀드렸어? 아, 왜 이렇게 말을, 아니, 말씀 공격적이게 하시냐고.
아니, 그러니까 좀 전에 저하고 통화를 할 때는 사장님께서 뭘 했어요?
나도 순수하게 말씀드리잖아요. 예. 네.
예?
조율해준다고 했죠, 내가. 언제 채무종결 말씀드린다고 했나요?
육백오십만 원 갖고 가가 구백구십육만 원 받았으면 채무종결이 무슨 종결이 필요가 있어요? 그러면 사장님, 정확하게 할 것 같으면 지금 삼백만 원 입금해주세요. 자 계좌로. 연 이십 퍼센트를 이자를 못 받게 돼 있는데 이렇게 그래 좋게 이야기를 하면 그냥 끝내면 되지. 무슨 애한테 또 전화를 걸어가지고 백오십만 원 더 내놔라 합니까?